얘를 좀 먼저 보면 얘를 좀 먼저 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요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x 그냥 이거 쏙 들어가잖아. 그러니까 얘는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, 얘는 요 함수를 미분한 다음에 미분하, 미분했을 때 함수를 이렇게 지티라 놓을게. 그럼 요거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가 에프티겠지? 근데 요거의 부정적분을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x 넣고 일 넣어서 빼는 거잖아. 그러면 fx 마이너스 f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 에프일은 영이다, 이거 알 수 있잖아. 어. 그럼 여기서 이제 a와 b에 대한 관계식 하나 나오는 거지. 에프일은 영이니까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영 이렇게 하나. 여기서 똑같은 식으로 일단 이쪽 먼저 이쪽 먼저 좀 해보면 얘는 또 fy가 되고, 이쪽 계산해보면 같은 식으로 fy에서 에프영을 뺀 거잖아. 그러니까 에프영도 영인 거지. 그래서 에프영은 영 더하기 영 더하기 b인데 이게 영이니까 따라서 b가 영이고, 따라서 a는 여기서 F, 여기서 얘가 영이니까 a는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돼? 응.